안녕하세요. 광주교통방송 시니어 캐스터 김정옥입니다. 철새들의 요람인 강진만 생태공원을 찾았습니다. 순전히 고니들을 보기 위해서 강진만 생태공원이 있는 갈대 군락지를 가기 위해서는 남포 축구장 잔디밭을 지나고 남포호 전망대를 지나면 나옵니다. 멀찍이 떨어진 강물 위에 엄청난 숫자의 고니들을 보는 순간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시베리아 고니들이 이곳으로 온 모양입니다. 이곳 강진만에는 해마다 시월 말부터 약 이천오백여 마리가 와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이듬해 이월 말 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물에 빠진 갯벌에서 먹이 활동 중인 고니와 오리들. 고니 먹이는 물속의 작은 동식물부터 수변 식물의 뿌리나 줄기, 수생식물의 잎 등을 먹는답니다. 수컷과 암컷이 서로 마주보고 날개를 들어 올리며 큰 울음소리를 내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 서로 짝을 찾기 위한 구애하는 행동. 봄에 이들은 대부분 짝을 맺어 번식지로 떠나게 됩니다. 큰 고니와 고니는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깊기 때문에 대부분 가족 단위를 기본으로 무리를 지어 다닌다고 합니다. 고니는 워낙 덩치가 큰 조류다 보니 날기 위해서는 상당한 공간이 필요하기에 넓은 바다나 강, 호수 등의 터를 잡는데 아주 드물게는 영양 섭취를 못해서 이주를 못하면 어쩔 수 없이 텃새처럼 남아있기도 합니다. 남포마을 이야기 애전량. 애전량은 조선 후기 정약용이 지은 한시로 백성의 처절한 삶을 그리고 있으며 갓난아이의 이름을 군적에 올려 세금을 착취하였고 아이를 낳지 않겠다며 자신의 생식기를 자른 기막힌 현실을 노래한 시입니다.
애, 절, 양. 갈반 마을 젊은 아낙 울음도 서러워라. 동헌 향해 통곡하고 하늘에 울부짖네. 군인 남편 못 돌아옴은 있을 법한 일이지만 예로부터 남자 전량은 들어보지 못했노라. 시아버지 죽어 이미 상복 입었고 갓난아이 배냇물도 안 말랐는데 삼대의 이름이 병적에 실리나니 달려가 억울함 호소하려도 범 같은 문지기 버티어 섰고 이정이 호통하여 소마저 끌고 갔네. 남편이 칼 갈아 방 안에 들어가자 붉은 자리에 낭자하구나. 스스로 한탄하네. 아이 낳은 죄로구나. 다산 정약용. 매년 이천오백여 마리의 큰 고니 집단 서식지이며 다산 정약용 선생의 유배길이고 한시 애전량의 장소이며 소설 한강 이곤의 주인공들의 사랑이 이루어졌던 남포 갈대밭 강진만 생태공원이었습니다.